냐냐 어디 가고 있죠?
나, 나 되게 지금 배신당한 기분이야.
개그가 왜 어떻게 나요? 네, 김치.
어, 오늘 나 일어냈죠? 색깔이
자, 들어와, 들어와.
셀카가 의미가 없어.
내 얼굴 있어.
아니, 저게 뭐야? 아니!
시작. 영상이에요?
난 안
아이, 뭐야.
나 바뀌었어.
어, 붙었어.
여러분 물어볼 게 있어요. 셀카 우리 이벤트 할 때 한 명 그 뽑은 사람이 돌아가면서 한 명씩 찍어주는 게 좋아요? 여섯 명 다 찍는 게 좋아요? 아. 싫어. 하나만 골라. 다? 왜냐면 다는 장단점이 있어. 둘이서 찍으면 둘 다 예쁘게 나올 수 있고 여섯 명 찍으면 솔직히 다 이상해.
맞아.
약 올리라고?
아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에베베.
저희 선물 주면 여기 다 있으면 다시 가져가시잖아요. 이거 한 번도 안 마신 건데 가져가세요. 이거 스티커 붙여놨어요.
스티커 준 사람 무슨.
왜? 왜 이거 되게 예쁘게 붙였는데? 이거 아니야, 이거 정원이가 준 거야. 어.
자, 인사, 우리 오늘은 대표로
손은 네가 하죠.
<laughs> 대표로 은하가 좀 길게 해볼게요.
은하가 멘트를 한 삼 분 동안 했으면 좋겠어요.
길었다고 생각하고 있어.
왜 불길하죠? 행운 아닌가요?
저, 네, 제 저 혼자
은하, 은하가 팬분들께 대표를 하는 게 불길하대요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나는, 아니, 무슨 소리야. 이렇게 몰아가면 안 되고, 내가, 제가요, 저는 버디분들에게 제 마음을 너무나도 전달하고 싶지만, 저보다 다른 멤버들이 항상 잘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저보다 다른 멤버들이 하는, 하는 걸, 뭐야, 하는 게 버디들에게 더 낫겠다 싶었는데, 어쨌든 제가 대표를 하게 되었으니요.
은하가 도전조차 안 하네요.
열심히, <laughs> 열심히, <laughs> 열심히 여러분과, 네, 여러분, 사랑해요, 버디.
지금 제가 지금 멘트 중인 거예요, 여러분.
진짜?
그거밖에 없어?
<laughs> 버디 진짜 사랑해.
그 뒤에 더, 이 얘기 더 없어?
그리고 그리고 오늘 오늘 열두 시에 시작해서 오늘 지금 아직도 되게 이른 시간이 이른 시간은 아니지만 아직도 되게 한창인 시간이잖아요. 여러분 남은 시간 너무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이따 공방에 오시는 버디분들은 힘차게 오늘 지금 힘을 얻었으니 힘차게 뭐냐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버디 사랑해요.
그 다음에
그리고 밥을 안 먹은 사람이 있다면 간지러. <laughs> 밥을 안 먹은 사람이 있다면 밥을 꼭 맛있는 걸 먹도록 해요. 일단은 버디들이 맛있는 걸 먹는 것이 나의 행복이야.
아, 언니, 언니가 오늘 멘트 담당이라서 왕, 왕,
안녕.
엄지가 내 말 들어주지 않아.
왕처럼 해줬어요.
자, 자, 은하, 은하의 멘트가 끝났으니 제가 둘 셋을 해야 되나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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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언니, 내가
자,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.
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이따 음악중심 오시는 버디.
여러분, 어, 어 그리고 오늘
그게 음중 아니야? 엠비씨 오시는 버디. 고마워요.
아, 우리 오늘 보니까 해외 팬분들께서는 이제 곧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조심히 가시고 또 제가 저의 욕심 하나로 말릴 순 없으니 조심히 가시고 또 마음속으로 항상 생각해주세요.
아야.
저희도 생각하니까. 네, 한국 버디들도 최고. 이거를 하도 만지작거렸더니 부작용이 왔어. 손가락 관절이 아파요, 지금. <laughs> 아파.
안녕.
다음 활동 때 보자. 안녕.
우리 꼭 볼 수 있을 거야. 그럼, 그럼.
버디 사랑해, 안녕.